박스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아, 저번처럼 떨지는 않겠죠? 네. 부디 좋은 카드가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아이고, 긴장됩니다. 아, 또 긴장되는데? 떨지 않겠죠? 저번 같지 않을 거야. 혹시 바로 또 보기를 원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일단 한 장씩 갈게요. 네. 초점이, 초점, 네, 맞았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 디언, 디아론 폭스 구십구 장 한정의 이십구 번째 폭스네요. 아, 예. 다 들고 가는 걸로 요청을 또 하셔서 다 들고 갈게요. 바로 보겠습니다. 루 윌리엄스 사십구 장 한정의 열네 번째 카드고요. 그 다음 카드 볼게요. 샤이 나왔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샤이 구십구 장 한정의 이십삼 번 샤이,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 그 다음 카드 글렌 라이스 나왔네요. 사십구 장 한정의 삼십이 번째 글렌 라이스. 자, 그 다음에 네, 부세비치 사십구 장 한정의 삼십팔 번째 카드 나왔습니다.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요거는 조금 쫄게요. 자, 누굽니까? 누굽니까? 찰스 바클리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이십오 장 한정의 스물다섯 번째 카드. 야, 찰스 바클리네요. 축하드립니다. 야, 요거 괜찮네요. 여기 뒤에는, 아, 요건 예, 아무것도 아니네요. 끝에는 살짝 이렇게 있기는 한데, 네, 앞면은, 앞면은, 네, 제가 보기에는 여기 살짝 위아래가, 솔직한 말씀드리면 여기 뭐가, 여기선 안 보이네요. 살짝 있긴 한데, 뭐, 스크래치 같은 건 아니에요. 네, 어, 축하드립니다. 이십오 장 한정의 스물두 번째 카드, 찰스 바클리, 바클리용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laughs> 할게요. 요, 보이시려나? 칠칠, 칠칠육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네, 가보겠습니다. 저 저번보다는 근데 좀 안 떤 것 같아요. 이제 약간 또 이거 한번 해봤다고 <laughs> 조금 간땡이가 분 건지 조금 나아졌네요. 일단 떨면은 뭐 보시는 분들도 불안하시고 뭐 그러니까 안 떠는 게 낫죠.
네, 그러면 좋은 카드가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원하시는 대로 다 들고 한번 가볼게요. 자, 먼저 브래들리 빌 구십구 장 한정의 스물세 번째, 아까도 이십삼 번째가 나왔던 것 같은데 모밤바 나왔네요. 구십구 장 한정의 구십삼 번째 카드 모밤바. 로니 워커 열 장 한정의, 야, 골드네. 야, 축하드립니다. 야, <laughs> 리마커블 열 장 한정의 두 번째 카드 로니 워커 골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그리고 자, 삼십 장 한정의 열여섯 번째 무사네요. 삼십 장 한정의 열여섯 번째 카드 무사 축하드립니다. 이것도 일단 한정수가 예, 굉장히 낮습니다. 루키 무사. 그 다음에 네, 아드리안 덴틀리 피스톤스에 있었던 분이네요. 구십구 장 한정의 사십팔 번째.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오! 디아론 팍스 다섯 장 한정의 다섯 번째. <laughs> 축하드립니다. 야, 디아론 팍스 다섯 장 한정의 다섯 번째 축하드립니다. 야, 저, 야, 저, 저 요즘에 되게 좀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있거든요. 디아론. 야, 다섯 장 한정. 아, 다섯 장 한정의 다섯 번째. 그리고 패치가 상당히 잘 들어간 편이에요. 상당히 잘 들어갔고, 오토도 얇긴 한데 뭐 게-, 굉장히 선명하게 돼 있고요. 예, 선명하게 돼 있고, 기스 같은 것도 여기 살짝 뭐, 근데 이건 immaculate acetate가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한데 살짝 있지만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한 것 같아요. 아, 축하드립니다. 야, 어, 괜찮은데요? 퍽스. 자, 아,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는 네, 요렇게 돼 있는 거고요. 잠시만요. 앞에 놓인 걸 제가 잠깐만 장소가 협소함에 따라 잠깐만 옆에 놓을게요. 자, 그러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건 참 기, 기대하는 그런 게 있네요. 굉장히 이게 참 긴장이 꽤 되고, 어, 뭔가 두꺼워요. 굉장히. 가보겠습니다. 한 번에 잡고, 자, 삼십오 장 한정의 삼십일 번째 씨제이 맥컬럼. 그 다음에 로니 워커 나왔네요. 또 구십구 장 한정의 오십육 번째 로니 워커 사 세 이렇게 나왔고요. 어이구 크다. 제이콥 에반스 나왔습니다. 열한 장 한, 한정이네요. 열한 장의 여덟 번째 저지 넘버 카드 이렇게 나왔고요. 어이구 엄청 크네요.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코디, 코지, 코디 젤러 구십구 장 한정의 구십육 번째 샬럿 호네츠. 그 다음 두꺼운 게 두 개가 있는데 뒤에 볼게요. 누굽니까? 이십오 장 한정의 두 번째 스워시네요. 케빈 맥칼리라고 있나요? 네, 그 다음 거 볼게요. 그 다음은 알론조 모닝이네요. 알론조 모닝, 이것도 운동화가 들어있는 굉장히 입체적으로 돼 있네요. 알론조 모닝. 네, 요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조금 아쉬운 것 같네요. 좀 이 부분이 좀 쉽지가 않네요. 네, 이렇게. 하, 네, 이번에 <clears throat> 좋은 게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지난번처럼 로고맨 같은. 자, 먼저 앞에부터 조엘 엠비드고요. 구십구 장 한정의 열여덟 번째 카드. 자, 그 다음에 자, 네만자 젤리카 구십구 장 한정의 오십삼 번째 카드고요. 그 다음에 로버트 윌리엄스 열 장 한정이네요. 열 장 한정의 첫 번째 카드고요. 어이구, 지대네. 이거는 지대네요. 자, 그 다음에 자, 돈 체니 이렇게 나왔고요. 이거는 스물다섯 장 한정의 열한 번째 카드네요.
루디 힐즈 나왔네요. 육십 장 한정. 육십 장 한정의 삼십구 번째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 다음 뒤에 볼게요. 포틀랜드고요. 루키네요. 오십 장 한정의 열두 번째 카드 앤퍼니 사이먼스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앤퍼니 사이먼스 요새 엄청 날아다니는 것 같죠? 네, 요건 아니고 여기는 파란 잉크 같은 게 이제 서, 사인하면서 아마 묻었나 보네요. 그리고 상태는, 상태는 훌륭한 편인 것 같은데요. 기본적인 아세테이트의 그거 말고는 네, 앤퍼니 사이먼스 오십 장 한정의 열두 번째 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화이팅! 자, 자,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 정도면은 또 마지막 박스 기대해볼 만도 할 것 같아요. 자, 또 한 번에 그리고 삼십오 장 한정의 여섯 번째 커즌스 나왔고요. 스티브 프랜시스 나왔네요. 사십구 장 한정의 열한 번째. 이게 저지가 굉장히 반짝대요. 이 화면에선 잘 안 보이는데 굉장히 반짝대는 스티브 프랜시스. 어, 굉장히 날아다니던 사람이죠. 잘렌 브로, 바른손 나왔네요. 브론슨. 열 장 한정의 일곱 번째. 야, 이거 패치가 커가지고 장난 아니네요. 그죠? 페이튼 선수네요. 엘프리드 페이튼. 자, 이렇게 나왔고요. 이거는 구십구 장 한정의 열세 번째 카드고요. 그 다음 케빈 러브네요. 마피입니다. 케빈 러브 one of one 마피고요. 어, 축하드립니다. 마피네요. 모던 막스 케빈 러브. 케빈 러브 마피입니다. One of one 마피. 어, 마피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거 볼게요. 자렌 잭슨 주니어네요. 구십구 장 한정의 사십육 번째, 사십육 번째 카드 자렌 잭슨 주니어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렌 잭슨 주니어, 멤피스 그리즐리스. 네, 자렌 잭슨 주니어 제이제이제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것도 아, 이 아세테이트에 요, 요 딱딱 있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긴 한데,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